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귀염둥이 좀 보세요. 얘가 습지하잖아요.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는요, 다돔농장이에요. 다돔농장은요, 도소매를 하십니다. 도매도 하시고 소매도 하시고. 그러니까 우리 화방하시는 사장님 또 매니아님들 오셔서요, 예쁜 아이들 골라가세요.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 이렇게 많죠? 아주 많습니다. 근데요, 습지아가요, 제 아이도 있는데요, 제 아이를 봤더니 꽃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그리고 또 자구를 이렇게 올려서 키우는데 이렇게 올릴 때 너무 귀여운 거예요. 뽀로롱 하고 자구가 나와서, 어머 얘는 수영 너무 이뻐. <laughs> 그래가지고 자구를 키우는데 그게 그렇게 귀엽고 자라는 과정을 보는데요, 너무 이쁜 거예요. 이렇게 많습니다. 다돔 농장이에요. 쭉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엄청 많지요? 네, 도소매를 하시니까 우리 화방하시는 사장님 또 매니아님들 오셔서요, 이렇게 많은 데서 예쁜 아이들 골라가세요. 아우, 방울복랑금 너무 이쁘게 물들었어. 얘 좀 보세요. 엄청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제철 만났지요. 방울복랑금이. 괴마옥도 이렇게 많습니다. 네, 습지아를 오늘은 보여드릴 건데요. 화분에 심어진 아이 영상에 올려볼게요. 여기 이렇게요, 하모, 화분, 토분에 심어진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적혀 있길래 얘네들을 영상에 한번 올려볼게요. 얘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두나 되네. 아우고, 잘 자랐습니다. 이렇게 지금 5두나 되고 있죠. 여기 얘는 올해 새로 이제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자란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기르시다가 수형은 내가 만들기 나름이에요. 여기 띄고 이렇게 삼형제를 이렇게 길러도 되고, 여기 요거 요거 띄고 요렇게 미키마우스처럼 요렇게 두 아이를 요렇게 길러도 되고, 그래서 습지아도 또 그런 기르는 재미가 있답니다. 네, 이렇게 자란 아이 가격 보이시죠? 65,000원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모 토분에 심어져 있어요. 여기 얘는 이렇게 또 커다랗게 자랐어요. 올해 나온 자구인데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 네, 수영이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65,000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또 조금 작은 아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미키마우스처럼 이렇게 자라고 있죠? 얘는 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분포함해서 35,000원에 소개를 할게요. 이렇게 다육이도 그러고 자구 있는 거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잖아요. 여기 있는 아이 얘는요 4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4두로 돼 있는 아이 57,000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하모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얘도 2두로 이렇게 있습니다. 2두로 있는 습지아를 35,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여기 하모토분 분포함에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2두로 있는 아이 얘도 있습니다. 얘도 35,000원에 소개를 합니다. 캡처하셔서 문의하셔도 돼요. 여기요 이렇게 3두짜리도 있어요. 예쁘죠? 미키마우스 같이. 저는 이 습지아는 요런 모양을 보여줘가지고 얘가 그렇게 정이 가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게 또 3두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주 미키마우스 딱입니다. 캡처하셔서 문의하셔도 돼요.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 옆에 아이도 3두짜리네. 이렇게 있죠? 예쁜 아이를 또 오늘은 영상에 이렇게 올려봅니다. 4두인 아이도 이렇게 이쁘잖아요. 어머, 얘 자구 나온 거 봐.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었네. 어머나, 저 꼭대기에. <laughs> 얘 몇 층 탑이야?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6층 탑. 여기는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저기 아이까지. 이렇게. 어머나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네. 근데 여기 있는 아이는요, 여기하고 저기도 이렇게. 아이고, 저쪽으로 가서 찍어야 되려나 봐. <laughs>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귀엽게 또 자구를 품어가지고, 자구를 얘는 많이 품었네. 하나, 둘, 셋, 넷, 네 아이나 품었어요. 아유, 네, 대단합니다. 얘네들 찍다가요, 바로 옆에 얘네가 또 자구 올라온 걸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저도 영상에 올려봅니다. 귀엽게 자라는 습지아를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찍었어요. 꽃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하모화분에 심어진 습지아예요. 습지아 찍고 있는데요. 얘가요, 습지아 막 찍으려고 그럴 때 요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오므리고 요 정도 오므리고 있었는데, 아니 <laughs> 지금 보니까 이렇게 활짝 폈어. 요렇게, 아유 잠깐 새 요렇게 활짝 폈습니다. 요러다가 이제 다시 또 오므려요. 오므렸다가 이렇게 다시 또 오므렸다가 다시 또 이렇게 펴요. 얘는 이름이 프리드리히 금이에요. 프리드리히 금. 근데요, 여기 얘 좀 봐. 너무 이뻐. <laughs> 색감이 너무 이뻐요. 금색이라 프리드 금이라 이렇게 색감이 이쁘게 나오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이 색감이요 더 진하게 나와요 이제. 근데 이렇게 예쁘죠? 수형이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구를 품고 아주 예쁘게 보여주네요. 여기 하나에만 안 나오고 앞으로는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얘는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홍엽 남봉옥 금이거든요. 얘도 독특하죠. 이렇게 대부분 남봉옥 금이 요렇게 물이 들잖아요. 이렇게 붉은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오고 그렇게 물이 들고 그렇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홍엽이에요. 다 붉은색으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 얘도 또 독특하네요.
얘도 하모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얘는 5만원에 소개를 합니다. 얘는 꽃이 이렇게 특이하게 피네요. 이렇게 대품 선인장이에요. 엄청 큽니다. 한 40cm는 되는 것 같으네요. 근데요, 꽃 좀 보여드릴까? 여기 이렇게 꽃이 폈잖아요. 여기 보세요. 송이송이 올라오는 애. 아주 그냥 엄청나게 이렇게 꽃송이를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꽃도 이렇게 특이하게 피죠. 꽃이 예쁘네요. 얘 이름이 뭐지? 여기도 이렇게 폈습니다. 네, 꽃 좀 보세요. 요즘 아주 선인장 철이라 선인장들이 자라기도 잘 자라고 꽃도 예쁘게 보여주고 그러네요. 얘는 조금 전에 찍은 애보다 더 커. 얘는 거진 60cm 되는 것 같아요. 보세요. 엄청 크죠? 캡처하셔서 문의하셔도 돼요. 근데 꽃을 이렇게 독특하게 요렇게 피워주네요. 여기는 다돔농장이에요. 다돔농장은요, 도소매를 하십니다. 화방하시는 사장님, 매니아님들 오셔서 요렇게 예쁜 아이들 골라서 데리고 가세요. 아유, 얘는 꽃 피려고 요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 얘는 폈다가 졌습니다. 근데 얘 꽃 피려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완전 대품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대품이죠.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대품이야. 얘도 이렇게 예쁘게 꽃을 폈습니다. <laughs> 아유, 얘는 꽃을 얼마나 많이 품고 이렇게 피는 거야. 꽃 수형도 예쁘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와우. <laughs> 로비비아 금이 꽃을 이렇게 장관을 이뤘습니다. 이 화면에는 별로 그렇게 안 보이시죠? 저는 육안으로 이렇게 보니까 꽃들이 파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꽃들이 엄청 많이 폈습니다. <laughs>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여기 로비비아 하나에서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근데 얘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 얘네들이 또 펴요. 얘네들 펴서 이제 지고 나면은 쟤네들이 또 자라 올라와 가지고 또 핀답니다. 로비비아는 그렇게 피더라고요. 여기 또 이렇게. 그래서 얘가 선인장이라도 얘가 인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어머나 세상에 너무 이뻐. 아이고, 여기 얘 여기도 이렇게 찍어줘야 되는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폈죠. 여기도 이렇게 피고. 아이고, 로비비아 금이에요. 이쪽에 가서 이렇게 해서 찍어. 여기 <laughs> 보세요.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이렇게. 근데 노비비아도 많기도 많아. 이렇게 많아요. <laughs> 이렇게. 얘는 또 이 뭐야. 여기서 또 뭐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 자구 품고 올라오는 건가? 꽃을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예쁘게. 엄청 예쁘죠? 여기 또 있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여기도 또 이렇게 있어요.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피네요. 여기 이렇게. 저기도 보세요. 노비비아 금이에요. 여기가요, 조금 있으면은 노래지더라고요. 지금 여기 노래지려고 그러죠? 이렇게 이렇게. 얘도 그런 식으로 노래진답니다. 여기도 조금 이제 노래지려고 그러네. 그래서 노비비아 금이에요. 아, 얘 엄청 많이 컸네. 얘가 무자상환이거든요. 무자상아환. 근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하고 보니까 꼭 지구볼 같으죠. 근데요, 엄청 컸어요. 자구도 이렇게 많이 품고 있네요. 여기도 보세요. 여기 자구. 자구를 이렇게 많이 품고 있어. 그죠? 이쪽으로도. 얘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얘 보여드리려고. <laughs> 여기 얘 꽃 피는 아이. 여기 요쪽으로 보였어요. 이렇게 요쪽으로. 이렇게. 아주 지금 다돔 농장이에요. 선인장들이 아주 그냥 축제예요. 축제. 꽃 축제. <laughs> 너도 나도 막 그냥 서로 피겠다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얘 이름이 뭐지? 기선옥이래요. 조금 전에 하나 있는 거 영상에 올렸었죠? 그 아이인데 이렇게 쭉 키가 커가지고 위에서 꽃을 달고 이렇게 펴요. 좀 꽃을 좀 특이하게 피죠. 선인장이라도 꽃 피는 스타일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얘는 이렇게 폈는데 또 봉우리도 이렇게 품고 올라오고, 어머 얘는 또 뭐야, 여기 속에가 <laughs> 봉우리가 이렇게 엄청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적심해가지고 또 이렇게 기르시는 거예요. 요런 데 보세요. 요런 데 자구, 요런 걸 적심해서 또 이렇게 길러요. 아이고, 엄청 많죠? 이렇게.
선인장 꽃 축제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오늘은 다돔농장에 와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영상에 올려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더워지네요. 모두 건강 조심하세요.